Don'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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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13인치 기체 한 4, 500만원씩 하는데 이게 169만원에 나왔는데 아주 훌륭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넉넉하고 아주 가성비는 역시 이지휠, 이지베이션으로 바뀌었죠. 이제 이지베이션이 최고인 듯 합니다. 타우러스 슈퍼살롱 예약했는데 시승기체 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한강까지 왔는데 그래도 조금 한강은 달려줘야죠. 한강, 서울 사시는 분들은 참 좋겠어요. 이 아름다운 한강 자식도 라이딩도 하고 안양 촌놈은 진짜 오랜만에 한강에서 달립니다.
Don't stop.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요. 지난번에 가방은 타우러스 가방은 타우러스는 이게 이렇게 커가지고 가방이 맞았는데 이거는 봉이 짧으니까 사이즈가 얘가 딱일 것 같아요.
맞아. 두 개 걸 수 있지. 얘는 봉 하나니. 아, 그렇다.
딱이죠?
여기가 못 다니까.
네. 이게 있으니까 딱 여기 딱일 것 같더라고요, 사이즈가. 그래서 고민하다가 저번에 와서 사이즈 재보려고 갔다가 기체가 없어가지고 재보진 않았는데, 아니요, 딱 이제 껴볼게요, 제가.
빡빡하지 않나?
딱인 것 같다. 사장님 어때요?
딱 맞네.
네, 딱이죠?
응. 딱 맞네.
사이즈가 딱일 것 같아서.
그게.
근데 뒤에가 저기가 갈만한 데가 이것처럼 나오지 않아서 달기가 무거운 거 달기는 애매할 것 같고.
거기다 이제 빵꾸 뚫고. 그렇지. 이건 기존 제품이에요? 아니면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든 거예요. 보조 배터리 설치하는 거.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해야지. 여기다 걸려서 뭐 이렇게 해서 꺾어가지고 뭐 해야지.
그러면 이제 뒤에다 힘을 많이 받게 해야 되는데 그럼 서스가 죽더라고요.
이건 튼튼해요.
그래서 서서 탈 거니까 여기다가 달아볼까 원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튼튼해. 이거 써도 돼. 아, 서서 타면 상관없는데.
원래 여기다 달으려고 그랬는데 여기다 달을지 여기다 달을지 봐서 사이즈를. 근데 이게 용량 다시 보니까 16S 6P로 해도 20A 정도 나오더라고요.
튼튼해. 아주 느긋하지 뭐.
그래서 그거를 파워 뱅크 겸해서 이렇게 달거나 아니면 여기다 달거나 고민 좀 해보려고. 네.
문이 닫힙니다.
자, 오늘 타우러스 슈퍼살롱 예약했는데 시승기체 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타우러스 힘도 좋고 아주 훌륭한 기체인데 이게 캐스터각이 심해서 서서 타면 되게 wobble도 오고 위험하더라고요. 그래서 앉아서 항상 탔었는데 서서 타면 꼬세가 좀 나잖아요. 안사람이 항상 앉아 타면 웃기다고 많이 그런 얘기 했었는데, 그래서 타우러스 슈퍼살롱 보자마자 바로 이제 구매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이제 가성비가 참 좋게 나왔습니다. 웬만한 13인치 기체 한 400~500만원씩 하는데 이게 169만원에 나왔는데 아주 훌륭합니다. 배터리 용량도 넉넉하고 아주 가성비는 역시 이지휠, 이지베이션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이지베이션이 최고인 듯 합니다. 13인치가 이 정도 스펙 되려면 한 300~400만원 이상 하는데 기본 스펙에 여러가지 다 들어있는데 가격이 169만원입니다. LED 발판에 45A 용량에 배터리 용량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압 다 있고요. 또 wheelie bar 이런 것도 웬만한 추가해야 될 옵션들은 다 원래 이지베이션은 그냥 제공하기 때문에 웬만한 킥보드의 가성비는 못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제가 시승하는 기체는, 제가 신청한 예약한 기체는 실버인데 이 버전은 블랙 버전입니다. 이제 블랙이랑 실버랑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설치하려고 했는데 사장님께서 실버로 가성비 가격 맞추고 이렇게 하시느라고 아마 그걸로 출고하신 것 같은데, 지금 인증 들어가서 기체가 없어서 블랙 기체를 타고 나왔습니다.
이제 오늘 쉬는 날인데 A를 챙기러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살짝 이렇게 스탠스 줘가지고 타보기도 하고 하는데 편안하게 그냥 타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기체 크기다 보니까 살짝 이 핸들이 좁은 느낌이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제가 항상 촬영 때문에 풀각을 쓰니까 도마뱀 풀 구매해놨습니다. 그거 애매하면 되고, 그리고 가방도 앞에 하나 예쁘게 만들었고, 기체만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제 종주하려고 타우러스 보조 배터리 준비를 했는데, 이게 용량이 45A나 돼가지고 보조 배터리는 필요 없을 것 같지만, 그래서 이제 파뱅 겸 보조 배터리를 하나 핸들이나 이 앞쪽에 장착을 하고, 탈 만들고 이제 나머지 종주 섬진강 영산강만 못 갔다 왔거든요. 그거 이제 갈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도로에서 당겨봤는데 70km가 훅 나오고, 와블도 없는 것 같고 아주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주 쿠션이 아주 좋습니다. 좋네요. 좋아. 너무 좋다는 얘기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마음에 드는데요, 기체가. 확실히 킥보드는 서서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서서 타야. 근데 진짜 장거리 가고 그럴 때 앉아서 타면 편해요. 한번 앉으면 못 일어난다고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저도 앉아서 진짜 편한데, 이게 좀 소리가 안 나가지고. 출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수부까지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아이들 이따 데려줘야 돼가지고 갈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갔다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술공원까지는 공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덕길인데 지금 한 20 정도?
편안합니다. 아주. 73km, 7km, 73, 4km 정도 땡기니까 나왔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험하니까 자전거 도로로 돌아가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석동까지 갔다 왔는데 이제 합수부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서서 타기는 굉장히 <clears throat> 자연스럽고 떨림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기함급 타면서 과시한다고 너무 막 이렇게 과속하고 막 이러지만 않으면 굉장히 13인치 안정적으로 잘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영상들 슈퍼카들 보면은 막 붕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 앞에서 과시하느라고 가다 사고 나는 영상 많이 있잖아요. 이게 킥보드도 괜히 뭐 과시한다고 막 너무 과속하고 이러지 않고 좀 안전한 속도로 다니면 좀 안전할 수 있, 사람들한테 의식도 좀 개선될 수 있을 것 같고 좋을 것 같은데, 너무 과속하시는 분들 또 안전장구도 안 하고 이렇게 타시는 분들 때문에 같이 이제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죠. 주말에는 잘 못하고 나오겠더라고요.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서 나오면 욕먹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잘 안 나오는데, 가끔 이렇게 평일에 쉬는 날, 당직하고 쉬는 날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나오면 좋은 것 같습니다. 힐링도 되고. 처음 시작한 전국 자전거 도로 국토종주 이제 섬진강 영산강만 한번 다녀오면 완주하니까 또 한번 캠핑 모드로 한번 갔다 오려고 준비를 한번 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제가 사진 찍다가 인제 봤는데, 아니 싱글로 탔는데 79km를 찍었네요. 79km를. 아까 속도가 많이 나와서 원래 스무스하게 출발한다고 하길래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와, 여태까지 싱글로 탔습니다. 싱글로. 듀얼로 타니까 확실히 튕기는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타우러스처럼 그렇게 연태까지 싱글을 아이 바보 아니야.
아니, 싱글로 타는지 모르고 있을 정도로 이게 성능이 대단히 좋네요. 지금 듀얼로 타니까 확실히 타우러스 때처럼 튕겨나가는 느낌. 그렇게 좀 무지막지하게 좀 과격하게 튕겨나가진 않지만 그래도 이 땡기는 느낌이 나네요. 이거 아까 79km 찍었는데 듀얼로 탔으면은 진짜 90km 찍었겠는데요? 아까 싱글로 탄 게 75km였어요. 싱글로. 대박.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듀얼로 또 땡기면 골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듀얼로 또 땡기지 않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싱글이라 그렇게 좀 부드럽게 나갔구나. 확실히 듀얼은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나가는 느낌이. 힘 좋네요. 살짝 당겨도 막 60km, 살짝 당겨도 50 몇 킬로가 나옵니다. 자전거 도로에서 이렇게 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가겠습니다. 한강까지 왔는데 그래도 조금 한강은 달려줘야죠. 양화까지만 갔다 올까 어쩔까 생각 중입니다. 한강, 서울 하신 분들은 참 좋겠어요. 이 아름다운 한강 잘 또 라이딩도 하고 안양 촌놈을 진짜 오랜만에 한강에서 달립니다. 물 한 잔만 먹고 가겠습니다. 이 가방 딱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딱 좋고 밑에 명판 있어가지고 이 사이즈면 되겠다 했더니 딱 맞네요. 조금만 올려달면 될 것 같고, 반사 명판도 잘 만든 것 같고, 이지휠에서 이번에 타우러스 로고랑 이지베이션 로고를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사장님이 이거 타우러스 슈퍼살롱에 목숨 걸었다니까 잘 되길 바랍니다. <laughs> 잘 되실 거예요. 좋네요, 기체. 타보니까 아주. 자, 이제 그러면 한강을 지나서 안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